몸속에 불이 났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모릅니다. 시니어 건강을 무너뜨리는 조용한 염증. 안녕하세요. 매일 우리 부모님들을 생각하는 꽃시니어 정보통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신가요? 병원에서는 이상이 없다는데 몸이 자꾸 피곤하고 무릎도 욱신거리고 잇몸이 자주 붓는다고요. 사실 그건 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타오르는 불. 바로 염증입니다. 이 불은 느껴지지 않게 타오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몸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염증은 원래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반응이 멈추지 않고 계속될 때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천히 그리고 깊게 몸속 장기와 관절, 심장, 뇌까지 영향을 줍니다. 이런 상태를 조용한 염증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몸속에서 불이 나는 건데 우리는 그걸 거의 느끼지 못하죠. 실제 사례인데요. 서울에 사는 정순자 어르신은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 증상이 1년 넘게 지속됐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람 이름이 기억나지 않고 약속을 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초기 치매 전 단계, 경도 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의사의 설명은 이랬습니다. 잇몸의 염증이 온몸에 영향을 주고 그 염증이 뇌까지 영향을 준 겁니다. 또 하나 실제 사례가 있어요. 충북 옥천의 김태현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이 심해 1년 넘게 진통제를 복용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검사 결과 심장 기능이 크게 저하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관절에서 시작된 염증이 전신으로 퍼지면서 심장까지 영향을 준 것이었습니다. 다음 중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의 몸속에도 불이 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난다. 둘째, 관절 통증이 한 달 이상 지속된다. 셋째, 자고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 넷째, 소화가 자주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다. 다섯째, 이유 없는 열감이나 땀이 자주 난다. 여섯째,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자주 짜증이 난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의 비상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몸속 불을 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식습관입니다.
염증을 줄이는 음식으로는 생강, 강황, 들기름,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그리고 블루베리와 고등어가 좋습니다. 반대로 설탕, 밀가루, 튀김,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는 몸속 염증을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생활 습관입니다. 매일 30분 걷기, 밤 10시 이전에 잠들기, 깊게 숨 쉬는 습관, 물 자주 마시기. 이렇게만 실천해도 우리 몸은 스스로 불을 끌 수 있는 힘을 되찾습니다. 몸속에서 타오르는 불. 우리는 그 불을 모른 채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 불을 알아차리고 지금부터라도 꺼나가야 합니다. 조용한 염증은 병보다 무섭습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하고 실천하면 우리는 건강한 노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꽃시니어 정보통에서는 앞으로도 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내 몸에 불을 끄는 첫날입니다. 함께 시작해봅시다. 건강이 최고입니다.